자, 먼저 자, 요거 봅니다. 자, 지금 요거 극대 극소입니다. 잠깐만 하나 물어보자. 어, 기본 개념. 극대가 뭐래고요? 미분한 놈이 뭐에서 뭐로 바뀌는 거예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변하는 거죠. 극소는 뭐에서 뭐로 바뀌는 거예요? 반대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겁니다. 오케이? 자. 자, 먼저, 아, 그리고 극대극소 찾으려면 미분한 거 영 되는 것부터 확인해야지. 그렇지? 그래서 미분합니다. 그러면 미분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빼기 십이고요. 어, 인수분해 되죠? 육, 이로 되네요. x 빼기 육, x 플러스 이는 영. 자꾸 보셔야 돼요. 이거 기본입니다. 기본. <clears throat> 내가 되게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요. 미분을 하고 인수분해 된 거 무조건 네모치라 그러거든요. 지금 이거 기본 문제에서 대충 풀어도 답은 하품하면서 나오긴 하겠지만 요거 나중에 이제 극대극소를 정확히 정밀하게 찾아야 될 때가 증감조사라는 걸 해야 돼요. 자, 그러면 내가 이거 왜 네모치느냐? 요, 요거 잘 숙지해라. 자, 우선은 <clears throat> 극값이 되는 후보가 되는 좌표들이 얘가 영, 미분한 거 영 되는 것들이니까 마이너스 이랑 육이 있어요. 그럼 둘 중에 누가 극대고 누가 극소냐 판단하는 게 바로 요 놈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볼게요. x가 지금 요거 x입니다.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요. 그럼 얘는 당연히 음수고 얘도 음수죠. 음수 곱하기 음수면 전체적 부호가 뭐가 돼요? 그렇죠. 플러스. 그래서 플러스입니다. 지금 여기 표기하는 게 미분한 놈의 부호입니다. 요거. 오케이? 자, 또 마이너스 이랑 육 사이야. 뭐 여기 아무 숫자나 생각해요. 뭐 영 정도 생각할까 그냥? 그러면 얘가 영, 음수고요. 얘는 양수죠. 곱하면 음수요. 육보다 크면요. 양수 양수니까 양수죠. 야, 미분한 놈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바뀌었어. 얘가 바로 뭐예요? 극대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극대가 되는 x의 좌표입니다. 자, 미분한 놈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죠. 육에서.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극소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판단해서 바로 극대를 뭐로 잡으라? 알파. 극소를 뭐로 잡으라? 베타. 그래서 베타에서 알파, 육에서 빼기 일을 빼니까 얼마 답은 팔. 간단하게 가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삼백삼십 번 봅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 에프엑스가 자, 마이너스 x의 사 승 플러스 팔 에이의 제곱 x의 제곱 빼기 일. 오케이. 이것이, 이것이. 자, x는 봐봐. 요 사 차예요. x는 b랑 또 하나 누구요?
이 빼기 이비에서요. 극대일 때. 오케이? 그랬을 때 요때 A도 구하고 B도 구하라고 합니다. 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찬찬히 잘 보세요. 조건이 있어요. A는 영보다 커야 되고요. B는 일보다 큰, 또 무슨 수? 아, 정수가 아니네. 상수. 뭐 상수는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오케이? 자, 그럼 먼저 이게 사 차잖아. 그러면 사 차 우선은 그냥 그냥 이렇게 해. 어떻게 할 거냐면 하여튼 극점을 알아야 되니까, 어? 요, 우리는 왜 내가 이거를 좀 그래프를 좀 외워주면 좋은데 아직은 아마 외워 못 외웠을 거야. 자, 그럼 먼저 미분부터 해서 극점이 후보군 되는 거 찾자. 미분을 먼저 합시다. 자, 미분을 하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의 삼 승. 요 미분하면요, 어이구, 십육 에이 제곱 x 요렇게까지 되겠지, 그치? 상수는 없어지고요. 이렇게. 야, 봤더니요, 어렵지 않게 인수분해가 잘 돼. 야, 보니까 마이너스 우선은 사로 묶으니까 x의 제곱이고요. 얘는요, 사 에이의 제곱 이렇게 되면서, 어이구, 요것도 인수분해가 다 되죠? 그래서 x 플러스, 아이고, 사 에이의 제곱은 이 에이의 완전 제곱을 쓸 수 있지. 그래서 요거 플러스 이 에이 x 빼기 이 에이 요렇게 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오, 인수분해가 돼요. 미지수 있어도. 그래서 야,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부터 찾아주니까, 어, 잠깐만. A는 양수라 그랬으니 얘가 영 되고 얘가 영 되고 얘가 영 되는 순서를 좀 써보면 우선 얼마? 마이너스 이 에이고요. 또 얼마? 영이고요. 이 에이입니다. 자, 여기서 좀 잘 보세요. 앞, 너 이거 우선은 잡아. 사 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은 총 몇 종류라고 외웠지 너?
네?
사 차 함수 그래프의 종류 몇 종류야?
네, 네, 다, 두 종류. 사차 함수요?
영상 안 봤습니까?
아니, 봤어요.
자, 우선 볼게요. 자, 우선은 잡아. 사 차면요. 잠깐만. 야, 미분한 거 영 되는 놈이요. 어, 인수분해 되는데 요, 아, 요거 네모 안 쳤다. 네모 쳐놓고. 사 차 함수 그래프 개형은 세 종류입니다. 어? 근데 미분한 게 영 되는 게 세 놈인데 여기 완전 제곱이 없으니까 세타 극, 극, 뭐야, 극값이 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최고차항이 음수기 때문에 야, 사 차 함수에서 최고차항이 음수면서 극값 세 개인 놈은 몇 번 그래프? 일 번 그래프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되겠죠. 오케이? 원래는 A가 양수면 아래로 보려고 그러다가, 아, 아래로 요렇게 출발해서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러면 잡아, 여기서 바로 야, 요거 극대, 요거 극대, 요거 극소죠. 요거에서 그대로 봐봐. 아, 여기 써놨까? 이 극대, 극대, 극소가 되는 거고요. 야, 요거의 좌표의 순서가 이놈이 제일 작고 영이 그 다음 크고 얘가 제일 작다 그랬으니까 좌표가 바로 결정이 돼요. 맨 왼쪽에 있는 극대가 x가 얼마? 마이너스 이 에이.
극소가 되는 얘가 얼마? x는 영. 극대가 되는 얘가 x 얼마? 이 에이. 요렇게 세 놈 딱 대응됩니다. 어, 그래서 봐봐. 극대. 극대가 된 x좌표가 b고요. 이 빼기 이비라 그랬어요. 어, 잠깐만 하나 더. b가 일보다 큰 상수기 때문에 얘는 일보다 크고요. 얘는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얘가 일보다 크겠니? 일보다는 작겠니? 이거 자체가. 오케이. 얘가 더 크겠죠? 어, 그럼 자동 결정이야. 무슨 얘기냐? 극대인 놈이 요 놈이랑 요 놈인데 대응되는 관계로 보면 얘가 더 크니까 이게 여기가 b가 되는 거고요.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이 빼기 이비가 앞에 있는 극대 x좌표가 되는 거죠. 요거랑 요거 연립하면 그대로 나오겠죠? 오케이? 그래서 b는 우선 요거 쓸게요. 이 에이고요. 또 저거는요. 어? 야, 요거 아름답다. 이로 나누면서 써버리자. 일 빼기 b는 마이너스 a니까요. b 대신에 이에 넣어버릴까? 요거 넘어가니까 그래서 a는 얼마다? 일이다. a가 일이니까 b는 얼마다? 이다. 해서 바로 그래프에서 결정해 주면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거 요렇게 찾아놓고 문제가 뭐예요? 아, 두 개 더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삼. 자, 우선은 <clears throat> 삼에 삼, 삼 번 보면요. 얘가 여기 줄 치세요. x가 일에서요. 그 값을 갖는데요. 그랬을 때 에프엑스에 잘 들어. 극대값 물어봅니다. 오케이? 우선은 자, 우선 이 문제 절대 어려운 건 아니야. 잘 보고 있죠? 잘 처먹으면서. 짜증나는데. 자, 먼저 요거요, 요거, 요거. 일에서 극값 존재라는 거 줄 쳐놓으면, 야, 요게 의미가 뭐야? 미분한 거에다 일 넣으면 얼마가 된다? 영이 된다. 오케이? 예. 이걸 통해서 요 A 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자, 먼저 미분부터 합시다. 자, 미분을 했더니 삼 엑스 제곱 이 에이 엑스 빼기 구요. 여기다 일 넣으면 영 된다고요. <clears throat> 삼 플러스 이 에이 빼기 구는 영이요. 좀만 우리 암산할까? 요거 빼기 육이니까 넘어가면 육인데요. A는 그래서 얼마? 삼 나오죠. 오케이? 자, 삼을 넣어서 야, 미분한 거 한 번 더 쓴다. 자, 왜 그런지는 잘 봐. 극대값 찾아줘야 되거든. 극대값. 자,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빼기 구요. 인수분해 해줘야 되거든? <clears throat> 삼으로 묶어주면 이 엑스 빼기 삼. 인수분해 되죠? 좀 요 바로 할게요. 어, 요 보니까요. x 플러스 삼, x 빼기 일은 오케이. 얘가 영 되는, 자, 또 중요 습관. 미분한 거 인수분해된 거 네모 쳐놓고요. 야, 영 되는 그 값의 후보가 마이너스 삼이랑 일입니다. 오케이? 자, 요 상황에서, 어? 자, 자, 다시 또 우리 맨날 계속 했던 거예요. 근데 이건 그래프를 외우면 어, 요렇게 안 해도 그냥 다항함수는 그냥 바로 처리할 수 있지만 우선은 아직은 못 외웠다 셈 치고 보는 거야. 마이너스 삼이랑 일, 일이야. 자, 요거 x고요. 미분한 거에 대한 부호를 찾아가는 겁니다. 자, 또 가봅시다. 마이너스 삼보다 작으면 음수, 음수, 양수니까 양수죠. 마이너스 삼과 일 사이 영 정도 생각하자. 음수, 양수, 양수니까 음수죠. 일보다 크면 양수, 양수, 양수니까 양수죠. 자, 미분한 놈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얘가 뭐야? 극대가 되죠. 미분한 놈이 마이너스 플러스 얘가 뭐가 돼요? 극소가 되죠. 우리가 원하는 거 무슨 값을 원한다? 극대값이니까 극대값이라는 것은 x에다 얼마를 넣은 거? 마이너스 삼 넣은 함수값이 얼마냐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식 저기에다가 a를 집어넣고요. 아이고, 에프엑스라는 식을 완성을 시켜놓고 삼이죠. 예. 삼 엑스의 제곱 빼기 구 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해놓고 어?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넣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삼 넣으니까 마이너스 이십칠, 이십칠 플러스 이십칠, 사. 아우, 다행이네. 요건 없어지면서 요거 요거 염산하면 얼마? 삼십일 요렇게 됩니다. 좀 이따 보충이거든요. 음, talking over 좀 하려고. 삼삼사 번 보시면요. 자, 아, 요거 F라고 좀 쓸게. 자, 얘가 사 엑스의 삼승 빼기 십이 엑스 플러스 칠. 이거랑 y는 k. 야, 이거랑 이거가 만나는 점의 개수가, 그러니까 교점이요, 교점. 교점의 개수가, 에? 두, 이 두 개가 되도록 하는 양수 k를 구하라는 겁니다. 이 문제는 사실은 이렇게 하면 돼요. 이게 아주 기본 문제예요. 뭐냐면 요 삼 차 함수랑 요거 상수함수죠. 교점이 두 개가 되게끔 하는 요거를 찾아가는 건데 그냥 얘를 그리세요. 우리 그리는 거 연습을 좀 해봅시다. 자, 무조건 뭐 해준다? 어, 미분부터 합니다. 그래프 그리기. 그러면 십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고요. 십이로 묶었더니요. x의 제곱 빼기 일이니까 x 플러스 일, x 빼기 일. 이 문제 통해서요. 그래프 그리는 거 연습을 간단하게 해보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우선 미분한 거, 어, 인수분해된 거 네모 쳐놓고 얘가 영 된 x 값부터 찾아. 그래서 x는 얼마랑 얼마다? 빼기 일이랑 일이다. 그래프 그릴 때는요, 제발 부탁인데 무조건 영 되는 거 찾아놓고 그냥 함수값부터 자동으로 찾아놔. 무조건 나중에 필요하니까. 우선은 x에다 마이너스 일 넣어보자. 원래식에다 마이너스 일 넣어야 돼요. 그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십이 플러스 칠 되면서 요거 요거 삼이라서 얼마? 십오. 또 x에다 일 넣어볼게. 그러면 사 빼기 십이 플러스 칠. 십일이라서 요거 빼기 일 요렇게 되죠. 우선 찾아놔. 어? 몰라도 되니까. 오케이? 근데 잘 들어봐. 얘가 다항함수고 삼 차라서요. 이거 외우시면, 그래프를 외우면요. 자, 최고차 양수입니다. 삼 차고요. 그리고 요거 다 일 승이에요. 그리고 미분하고 영 되는 게 딱 두 개면요. 삼 차 함수 그래프가 추론이 돼야 돼. 그럼 몇 번 그래프가 일 번 그래프거든. 누구냐면 요런 모양이 돼요. 무조건. 그러면 여기서 증감 아까처럼 꼼꼼하게 조사할 필요 없고, 봐봐. 요걸 찾아놓고 우선 그래프로 바로 접근해봐. 자, 우선은 야, 이 점들부터 찝어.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십오. 한 요쯤 잡을게. 여기 지나야 된다는 거야, 에프엑스가. 일일 때 마이너스 일. 찝어. 이게 지금 어느 지점이냐면 극대 극소거든? 여기 오고 여기 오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프가 대충 어떻게 그리면 돼? 요렇게 그려주면 돼요, 그냥. 정밀하게 그릴 필요는 없어. 극대극소만 정확히 그리면 된단 말이야. 야, 그러면 잠깐 봐봐, 이제. 야, 상수함수 y는 k다. 선생님 봐요. 얘가 만약에 k가 이쯤의 높이야. 그럼 교점 몇 개야? 세 개죠? 지금 우리 몇 개 찾는 거야? 두 개 찾는 거야. 아, 두 개가 되려면 어디 지나면 되니? 딱 올라가다가 접하는 게 요렇게. 그러니까 요게 k인데 얘가 딱 높이가 얼마일 때야? 십오일 때라고. 요게 k인데 얘가 얼마일 때? 십오일 때. 하나 더 있어요. 어디 지날 때도 그래. 요 밑에서 여기 딱 접할 때, 극소에 딱 접할 때. 요게 k인데 요 때는 얼마? 마이너스 일. 오케이? 그래서 k가 요 두 상황인데 그 중에 양수만 찾으라 그랬으니 얼마로 하면 된다? 십오로 하면 됩니다. 오케이. 자, 우선은 좀 봅시다. 어, 자, 우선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그런 얘기는 우리 좀 여유 있을 때, 명절 때 합시다.
네, 여기, 여기.
명절 때. 자.
아, 여기 안 하고.
<laughs> 뭐라고요? <laughs> 그거 혹시라도 방금 얘기한 게 현실이 되면 진짜 범죄입니다.
뭐가 현실이에요?
명절 때 안 나올 건데. 이런. 자, 에프엑스가 <laughs> x의 삼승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에이제곱 빼기 사 에이엑스 플러스 삼. 줄쳐요. 야, 지금부터가 좀 더 중요해. 뭐냐? 이 함수가 극값을 갖도록이야.
잠깐만. 또 이거 정리하다 보면 바로바로 봅니다. 삼 차 함수가 내가 종류가 몇 종류라 그랬죠?
네, 좀.
어, 세 종류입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 이렇게 되거나 또 하나는 스무스 되거나 또 하나는 존나 스무스거든요. 야, 근데 이 세 종류 말고는 없어요. 뭐 약간의 형태는 좀 다를 수는 있지만. 근데 잘 봐봐. 야, 극대 극소죠. 얘는 극점이 없습니다. 얘는 얘도 없어요. 그러니까 극값이 존재한다라는 이 표현은 몇 번 그래프만 존재하는 거야? 일 번 그래프예요. 일 번. 근데 이놈은 결국 얘기하면 무슨 얘기냐면 극값 존재라는 얘기는 극대랑 극소 모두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 얘기는 또 이어서 여기 내가 써줄게. 자, 삼 차를 미분하면 몇 차 되, 몇 차가 되겠어? 이 차가 돼요. 야, 그럼 얘가 영이 되는 이때 이 차 방정식이 영이 되는 해는 몇 개? 두 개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때 뭐다? 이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되는데, 자, 이 차 방정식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고 판별식 쓰면 되죠. 영보다 뭐 하면 된다? 크면 된다. 요렇게 스토리를 끌어가야 돼요. 요렇게. 오케이? 자, 그래서 바로 요 문제 풀려면 바로 미분부터 하고요. 자, 그랬더니 삼 엑스의 제곱 이 에이 엑스 플러스 a제곱 빼기 사 에이까지만 해주고 없어지면 됩니다. 오케이? 자, 얘가 영 되는 놈을, 어? 봐봐. 아까도 얘기했지만 극값 존재해야 된다는 것은 극대랑 극소 모두 존재해야 된다는 거고, 극대극소 모두 존재한다는 것은 미분한 놈이 영이 되는 이게 몇 개? 두 개가 존재해야 된다고. 그 얘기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판별식 D는 영보다 크다. 어, 여기서 바로 판별식 D만 하면 돼요. 이 배수라서 일 창이요. D 퍼서 쓸게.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얘가 영보다 뭐 하면 된다? 크면 된다. 오케이? 자, 정리 좀 합시다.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이고 십이 에이고, 오케이? 인수분해 다 되죠? 마이너스 이로 다 나누면서요. A로 묶읍시다. 그러면 A 빼기 육, 부등호 바뀌어야 되겠죠? 마이너스로 나눈 거니까. 따라서 A는 영과 뭐 사이, 육 사이다 해놓고 답은 뭘? 어, 정수의 개수죠? 영이랑 육 사이 정수의 개수, 등호 없으니까요. 하나에서 하나 빼고요. 하나 더 빼면 됩니다. 몇 개 하품하면서 다섯 개.
자, 보시면요. 봐. 요거는요, f prime x, 어이구, 이런. 미분한 게 나와 있네. x의 제곱 빼기 케이엑스, k 빼기 일. 얘가 우선은 f에다 영 넣으면 일이에요. 이걸 만족시킨다. 어, 여기 줄쳐요. 에프엑스가 뭐를 안 가져, 이번에? 그 값을 갖지 않는데요. 그랬을 때 에프 삼이 얼마냐 이겁니다. 야, 근데 이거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 자, 왠지 잘 봐요. 야, 우선은, 아, 그리고 조건이 따로 없고요. 그냥 K는 상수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어, 이 문제가 사실은 이게 적분을, 아니, 우선 최대한 해보자. 그 값을 갖지 않는데요. 그 값을 갖지 않는다. 자, 그런데, 자, 미분, 야, 이거 에프엑스가 아니고 미분한 그래프, 미분한 식이에요. 미분한 게 이 차죠. 야, 그러면 에프엑스는 몇 차겠니? 당연히. 삼 차면 그래프의 종류 몇 종류? 오케이. 그러니까 잠깐만 또 한번 그려줄게. 이렇게 되거나 스무스 스무스거나 존나 스무스요. 벌써 가방 싸요? <laughs> 야, 그러면 잠깐만. 그 값을 갖지 않는 애가 누구누구니? 얘 그 값 있죠? 그것도 없어. 얘는 없죠? 얘도 없습니다. 그럼 요 두 놈이 그 값을 갖지 않는 거예요. 야, 그러면 잘 봐. 이 둘, 야, 그럼 이거는 잘 봐. 미분을 하면 이 차식의 형태가 된단 말이야. 이렇게 쓸게요. 그런 상황에서 이 상황은 어떤 걸 얘기하는 거냐면 첫 번째 요 상황은요. 어? 미분한 거가 영 되는 이 차 방정식 영 되는 근이 무슨 근을 갖냐면 얘는 중근을 가질 때예요. 근 하나. 이때는 그 값이 안 돼. 이거는 아예 없는 거거든. 그 얘기는 아예 이 차 방정식이 근이 없다? 근이 존재하지 않다. 어? 잠깐만. 그러면 여기서 정리하는 게 뭐냐? 미분한 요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이거나 근이 아예 없으려면 판별식 D가 영보다 뭐하거나 뭐하면 돼요? 작거나 같다 하면 되는 거죠. 어, 그대로 써주는 거예요. 판별식 바로 씁시다. 어, 판별식 D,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얘가 작거나 같다. 어? 이 차식인데? 잠깐만, 이거 전개 보면 좀 웃겨요. K의 제곱 빼기 사 케이 플러스 사가 작거나 같다. 인수분해 되네. 어? 완전 제곱인데 야, 이거 이 식의 k에다 얼마를 넣으면 영보다 작거나 작을 수가 있냐? 없지. 근데 등호는 가능하지. k가 딱 얼마일 때? 이일 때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자, 자, 요거 약간 답 아니에요, 지금. 아직 멀었어요. <laughs> 그러면 잠깐만요. 미분한 거에다가 k를 우선 넣을게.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아, 이엑스 그리고 플러스 일 요렇게 돼요. 오케이? 어. 그리고 나서 잠깐만. 어, 어, 요렇게 됐고요. 요 놈을, 어? 요 놈은 사실은 이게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 형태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값을 갖지 않는 형태인데, 야, 미분한 거 요거 조금만 볼게요. x 빼기 일에 대해 완전 제곱이죠. 얘가 영 되는 게 일인데, 야, 이거 그 값이 아니에요. 완전 제곱이니까 어떤 놈 되는 거야? 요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프가 어떤 형태다? 요렇게 된다, 이거. 그러니까 굳이 쓰면, 어, 근데 봐봐. 영일 때 이를 지나는 거야. 영일 때 이. 한 요쯤 이를 잡을게요. 그리고 그래프가 요렇게 되고, 여기, 여기가 일인데, 조금 여기 좀 섬세해. 요렇게 스무스 이렇게 넘어가요. 우리가 원하는 거는 F, F야? F prime 아니야? 어, F야? 삼이니까 여기에 대한 함수값 찾아야 되거든요. 적분 써야 되는데. 적분할 수 있죠? 바로 적분할게요, 그냥. 이 적분해야 돼요. <clears throat> 적분하면요, 지수에다 일 더하고 역수를 앞에 곱해주고요. 지수에다 일 더하고 역수를 앞에 곱해주고요. x고요. 그런데 적분은 C 꼭 써야 돼요. 바로 요건데 C가요, 바로 결정이 돼. 영을 넘으면 이라 그랬으니 얘는 이. 오케이? 요 식에다 얼마만 넣으면 된다? 삼만 넣으면 된다. 좀만 암산합시다. 삼의 삼승인데 삼이 한 템포 약분되니까 구. 삼 넣으니까 구. 삼 더하기 이. 그래서 얼마가 된다? 오가 된다. 오케이? <clears throat>